친구의 장모님이 어젯밤 정말 대단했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저는 장모님과 관계를 한 것까지는 기억이 나지만 전체가 기억이 안 난다며 다시 한번 관계를 하자고 했어요. 장모님도 좋다고 하여 장모님과 저는 다시 관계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장모님과 저는 모든 걸 천천히 느끼며 즐겁게 거사를 치렀어요. 장모님은 아름다운 얼굴만큼이나 탄력이 있었습니다. 얼굴도 몸매도 오십 대가 아니었습니다. 정말 사십 대라고 해도 믿을 정도였어요. 장모님은 오십 대의 나이에 맞게 숙련도가 정말 굉장했습니다. 이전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었어요. 정말 좋았습니다. 장모님도 저와 잘 맞는다며 좋아하더군요. 그 후로 우리는 한 쌍이 되었고 서로의 집을 오가며 장모님과 저는 관계를 나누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남자이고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친구의 장모님과 저의 아름다운 사연입니다. 저에게는 친한 친구가 집 근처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그 친구랑 술도 먹고 그 친구 집에 놀러 가기도 했어요. 그 친구 부인은 나이도 어리고 정말 예뻤습니다. 그 친구네 집에 갈 때는 항상 친구 부인이 좋아하는 음식을 사서 갔습니다. 친구 결혼식 때 얼핏 보기는 했는데 친구 장모님은 정말 미인이었어요. 나이도 많이 젊어서 저랑 몇 살 차이 나 보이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친구 부인의 아버님이 친구 부인이 어렸을 때 재혼을 한 것이었고 친엄마랑 다름없이 키웠다고 했습니다. 그러다 친구가 결혼한 후 일 년 정도 후에 친구 장인 어른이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친한 친구이기에 장례식장에 가서 친구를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 장례가 끝나고 몇 주 후에 친구에게 연락이 와서 밥을 먹기로 했어요. 장례식 때 도와준 걸 친구의 장모님이 너무 고맙게 생각해서 집에서 밥 한 끼 먹자고 하셨다고 했습니다. 장소는 비록 친구 집이었지만 친구 장모님이 손수 음식을 해주셨어요. 나이는 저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오랜 기간 주부로 지내셔서 그런지 정말 음식 솜씨가 뛰어났습니다. 오늘 친구 장모님을 보니 정말 뛰어난 외모를 가지고 있었어요. 친구는 예쁜 아내도 있고 젊고 아름다운 장모님도 있다는 게 부러웠습니다. 그렇게 좋은 시간을 가지고 몇 년 지났을 때였어요. 친구는 그 사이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이 돌이 지나자 친구 아내가 복직을 해야 해서 장모님이 집에 와서 아들을 봐주신다고 했습니다. 친구 아들 돌잔치를 기점으로 친구도 시간이 많아져서 종종 밖에서 보기도 했고 이 차로 친구 집에 가기도 했어요. 친구 아내도 저를 좋게 보고 있었고 친구 장모님도 저를 좋게 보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래도 사위 친구다 보니 어색한지 장모님은 방에 들어가시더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우리와 같이 술 한 잔씩 하기 시작했어요. 장모님도 술을 좋아하시는데 손자 때문에 많이는 안 드셨지만 그래도 맥주 몇 잔씩 드시며 좋아하셨어요. 그러다 어느 순간부터 친구를 통해서 반찬도 보내주시고 더 자주 초대해 저녁을 대접해주기도 했습니다. 그럴수록 친구 장모님이 너무나도 괜찮아 보였고 얼굴을 자주 봐서 그런지 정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점점 친구 장모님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화장을 하지 않은 얼굴이었지만 그래도 너무 예뻐 보였습니다. 그러다 내 마음에 친구 장모님이 한번 자리를 잡고 나니 다른 여자들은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친구 장모님을 따로 만날 기회가 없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기회가 왔습니다. 친구가 아내와 아들을 데리고 며칠 해외여행을 간다고 했어요. 장모님에게 같이 가자고 했지만 세 식구 오붓하게 다녀오라며 자신은 좀 쉬기도 하고 친구들도 만날 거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때가 기회라고 생각해서 따로 친구 장모님을 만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저는 친구가 여행을 가는 날 장모님께 만나보고 싶다고 연락을 했습니다. 그러나 장모님이 오늘은 스케줄이 좀 있다고 하시면서 내일 만나서 맛있는 거 사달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다음날 제가 차를 몰고 장모님을 태우려고 친구네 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외출을 한다고 꾸민 장모님을 보니 정말 아름다웠어요. 누가 보면 정말 사십 대인 줄 알 정도였습니다. 저는 꾸민 그녀를 보자 첫 데이트 마냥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우리는 남한강이 보이는 분위기 좋은 곳에서 맛있는 밥을 먹었습니다. 조금이라도 그녀와 더 있고 싶어서 분위기가 좋은 카페에 가서 이야기도 많이 했어요. 장모님은 이제 손주도 다 컸고 어린이집 학원은 친구나 며느리도 할 수 있으니 이제 슬슬 친구네와는 따로 살 생각이라고 했습니다.
친구 부부와 장모님이 같이 살면 저에게는 전혀 기회가 없기 때문에 저는 맞장구 쳐주는 것처럼 이제 장모님도 따로 사시면서 장모님 인생을 즐기라고 말했습니다. 장모님도 저랑 얘기가 통한다며 좋아하시더군요. 저는 장모님과 헤어지기가 아쉬워서 술 한 잔 더 하자고 했어요. 하지만 장모님은 다음날 아침부터 친구들과 스케줄이 있다고 거절하시면서 그리고 친구 부부가 여행 끝나고 돌아오면 집으로 한번 와서 함께 마시자고 했습니다. 저는 아쉬웠지만 계속 말을 하면 거부감이 생길까봐 그녀를 돌려보냈어요. 집으로 돌아오니 너무나도 아쉬움이 남았고 장모님을 생각하며 스스로 위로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네 집에 갔을 때 장모님이 보이지 않으셨고 친구는 며칠 전부터 장모님이 따로 나가 사신다고 하더군요. 그 얘기를 듣고 몇 날 며칠을 고민하다가 장모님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나가 사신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괜찮으시냐고 물었더니 장모님은 손주가 눈앞에 아른거리지만 시간적 여유도 있고 육체적으로도 편하다고 하더군요. 그 후로 연락을 더 주고받다가 결국 만나게 되었습니다. 몇 주 만에 만나는 그녀는 정말 아름다웠어요. 첫 데이트 때보다 더 아름답게 입고 왔더군요. 우리는 소고기 집에 가서 한우를 먹으며 술을 한잔했습니다. 그녀는 다음날 스케줄이 없다며 오랜만에 오늘은 술을 실컷 마시고 싶다고 하더군요. 기분이 좋으니 술은 술술 들어갔고 장모님도 저도 술에 좀 취했습니다. 장모님은 은근히 제 마음을 알고 있다는 표현을 하면서도 자신이 나이도 많고 저와의 관계가 친구 장모님이니 그런 생각은 접으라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그 소리에 처음에는 당황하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했지만 나이가 뭐가 중요하고 그리고 비밀로 하면 관계가 뭐가 중요하냐며 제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끝이 날 거면 제 마음이라도 고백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녀는 제가 술이 좀 과했다며 일어서자고 했어요. 그렇게 그녀를 택시에 태워 돌려보내고 저는 가슴이 너무 아파서 눈물이 났습니다. 며칠간 연락이 없다가 어느 날 그녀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우리는 그녀의 집 근처 술집에서 만났습니다. 다시 만난 그녀는 여전히 예쁘고 아름다웠지만 표정은 조금 차가웠습니다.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술만 마셨어요. 이게 마지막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저는 마지막으로 제 진심을 이야기했습니다. 제 마음을 안 받아줘도 좋고 안 받아준다면 다시는 연락하지 않겠다고 말을 하면서 하지만 그녀를 진심으로 좋아하고 사랑한다고 했습니다. 진심 어린 제 말이 통했는지 그녀는 조금씩 미소를 보이기 시작하더군요. 주문한 술 안주가 다 떨어져서 제가 자리에서 일어나자고 말했더니 그녀는 장소를 옮겨서 맥주 한 잔 더 하자고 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가 마지막 자리일 줄 알았는데 그녀의 반응에 놀랍기도 하고 좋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맥주집으로 자리를 옮겼는데 이전 술집에서와는 다른 그녀의 표정과 몸짓이었습니다. 중간중간 기억이 나지 않지만 정신을 차렸을 때 우리는 그녀의 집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첫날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음 날 그녀의 집에서 늦잠을 자고 일어나니 숙취로 머리가 너무 아팠어요. 하지만 어젯밤 그녀를 안았던 것이 문득문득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그토록 원했던 그녀를 안았다는 사실이 꿈만 같았습니다. 아침에 그녀는 북어국을 끓였고 우리는 말없이 밥을 함께 먹었습니다. 밥을 다 먹고 제가 어젯밤 이야기를 물어보니 그녀가 대답해 주더군요. 술에 취한 저를 꼬신 건 자신이라며 웃으면서 얘기했어요. 역시 젊어서 그런지 어젯밤 정말 대단했다고 칭찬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저는 장모님과 관계를 한 것까지는 기억이 나지만 전체가 기억이 안 난다며 장모님께 다시 한번 더 하자고 했어요. 장모님도 좋다고 해서 우리는 다시 사랑을 했습니다. 장모님은 모든 걸 천천히 느끼시더군요. 장모님은 아름다운 얼굴만큼이나 탄력이 있었습니다. 얼굴도 몸도 오십 대가 아니었어요. 정말 사십 대라고 해도 믿을 정도였습니다. 장모님은 오십 대의 연륜에 맞게 노하우가 정말 굉장하더군요. 이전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노하우를 가지고 있었어요. 장모님도 저와 잘 맞는다며 너무 좋아하더군요. 그 후로 우리는 한 쌍이 되었고 서로의 집을 오가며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녀와 저의 관계가 벌써 일 년이 다 되어갑니다.
사랑에는 나이도 없고 국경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녀와 저의 나이 차이는 전혀 문제될 게 없고 비밀만 잘 지키면서 사랑한다면 우리 관계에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함께 사랑하며 살고 싶습니다. 저도 혼자이고 그녀도 혼자인데 그런 게 문제가 되는 현실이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